안녕 다이브.
다이브들을 위해 우리가
무물을 준비했어.
다이브만을 위한
아이브와 다이브의 반말 모드.
무엇이든 물어봐.
이제 시작할게.
사과를 찍으려다가 포크가 날아갔어요. 날아갔어.
휴.
이 머리띠를 장난으로 써봤는데 잘 어울린다고 채택이 됐어.
잘 어울려요, 근데 진짜 예뻐.
고마워.
앞머리를 잘랐다.
몰랐어. 바로 After Like.
아무래도 우리 멤버 언니들이 아닐까?
우리 다이브? 다이브 love.
이서?
레이다. 내 생각엔 레이밖에 없어 지금. 랩할 때만큼은 좀 멋있다고 생각해.
콩정.
랩할 때 멋있는 여자.
힙합, 힙합 레이.
힙합하는 여자.
힙레이. 이제 음악 방송하면 직캠이 나오잖아. 그거 볼 때 내가 멋지다고 생각해.
아, 뭐 오늘도 조금 예쁜 것 같고 어제도 좀 예뻤던 것 같고.
Narcissistic.
귀엽다.
가을이 잘한다.
예쁘다? 뭔가
예쁘다. 예쁘다.
고맙다.
볼하트? 아니면 꽃받침?
뿌이. 뿌이.
이렇게 엄청 엄청 위에서 이렇게 날 찍는 거야. 이마가 엄청 크게 나와.
알고 있었어?
맞아. 그래서
그게 매력이야.
눈이 별로 돼 있는 이모티콘이 있는데 그게 뭔가 초롱초롱하고
이모지가 있거든? 그거 좀 많이 쓰는 것 같아, 다이브한테.
메롱 이모티콘을 좋아해.
약간 그 표정 알아? 눈이 초롱초롱한 거 있잖아, 완전.
여기 볼 발그레해지고 이렇게 웃는 애.
그거랑 하트랑 언니 같이 쓰는 거 좋아하잖아요.
맞아. 콤비.
나 그 요번에 새로 나온 신상 이모티콘이거든? 이렇게 입을 가리면서 이렇게 웃고 있어.
이제 처음으로 타이틀곡에서 랩을 하니까 그런 뭔가 멋진 레이의 모습을 좀 주목해줬으면 좋겠어.
What after like?
미소?
미소. 사랑일 거야.
내 이 귀여운 뱅으로 할게.
콩정, 콩정.
멤버들도 항상 귀엽다고 칭찬해주고 다이브도 귀엽다고 칭찬해주고 뭔가 주변 있는 사람들이 다 귀엽다고 칭찬해주니까 귀여울 수 있는 것 같아.
나는 레이 말투.
말투요?
아, 맞아. 말투가 귀여워.
아닌데요.
동글동글.
짭짤똑.
짭짤똑.
그러면 언니? 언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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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만 보라고.
아이브야.
우리 세 번째 싱글 앨범까지 발매를 하게 됐는데
After LIKE로 신나게 즐겨보자고.
우리 많이 많이 사랑해줘.
After LIKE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안녕.
안녕.